네, 이곳은 홍성에 있는 JS 레인즈 볼링센터입니다. 아, 스트라이크. 와. 아, 이렇게 깔끔할 줄은 몰랐는데, 오, 마블. 이쪽에서 마블 판권을 사신 것 같은데요. 아, 네. 판권을 사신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1레인부터 8레인까지. 네, 이렇게 아마 여기 이쪽 레인은 우리 마이볼러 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고, 저쪽 떨어져 있는 레인이 하우스 볼러 분들이 사용하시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네, 카운터 모양으로. 네. 직원분들께서 오늘 레인 정비와 또 청소를 너무 깔끔하게 하시고 계십니다. 레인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전혀 분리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가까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. 야, 이것도 네, 와. 상당히 깔끔하네요. 이렇게 해서 여기는 무슨 출구지? 아, 중간에 또 다른 출구가 딱 있네요. 네, 여기는 바로 하우스 볼러분들이 사용하시는 10번부터 20번까지 레인이고요. 바로 이곳이 마이볼러분들이 사용 배정받으시는 레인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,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.